네, 안녕하세요. 마케팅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곽팀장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마케팅에서 꽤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어, 세일즈, 세일즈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어, 마케팅에서 세일즈란, 세일즈 마케팅이란 잘 활용하면 굉장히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잘못 활용했을 경우에는 브랜드 가치를 깎아먹는 그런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세일을 한다라는 것은 몇 가지 마케팅적인 이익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정기적으로 세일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 때 우리가 올리브영 하면 올리영 데이가 있죠. 그리고 케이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특정 날짜에만 치킨을 어, 할인을 해줍니다. 이처럼 어떤 특정 날짜 혹은 특정 시기에 어, 세일을 한다라는 인식을 주게 되면 고객한테 브랜드에 대한 인지와 인식을 어, 넓히는 데 좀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세일은 단기적인 지표 개선과 매출 증대에 도움을 줍니다. 반드시 구매가 아니더라도 구매 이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가입, 그리고 구독과 같은 어, 지표를 우리가 늘릴 수 있고요. 당연히 주문 건수나 매출 증대도 어, 따라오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세일도 양날의 칼처럼 좋은 면과 나쁜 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슈퍼마리오라는 게임을 해보면 주인공이 별 아이템을 획득하면 일정 시간 무적이 되면서 굉장히 속도가 어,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마치고 다시 평상시로 돌아오면 왠지 게임이 무기력하게 어, 느껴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세일에 면역이 되다 보면 사실은 세일을 하지 않는 기간에는 브랜드에 그렇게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세일을 할 때만 잘 팔리는 상황이 되거나 혹은 세일을 계속해서 거듭하더라도 매출이 더 이상 늘지 않는 그런 상황에 어, 직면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상시로 할인을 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이 봤을 때 이 가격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고 사실 브랜드 가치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소비자 관점에서 브랜드의 세일을 바라볼 때 크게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야, 이번엔 무조건 사야 돼, 안 사면 손해야 라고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브랜드 맨날 세일해, 진짜 세일을 안 할 때 사면은 그 사람이 바보야 라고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세일을 어떤 기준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걸까요? 자, 첫 번째, 우선 세일을 운영하는 데는 대의 명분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뭐 유니클로의 감사제나 뭐 블랙 프라이데이, 뭐 연말 사은 행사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고객의 성원에 보답한다라는 어떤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의 명분이 존재하지 않는 그냥 세일은 사실은 말이 세일이지 어, 엄밀히 말하면 가격 장난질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일은 반드시 정해진 시즌에 정해진 기한 동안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가 십일월 하면 십일 번가의 십일절 같은 행사도 생각이 나고요. 백화점도 정기 세일 진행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이맘때쯤이면 그 브랜드 세일하지 않았나? 라는 인식을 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일은 반드시 팔릴 때까지 한 게 아니라 명확하게 정해진 기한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제값을 주고 산 고객들에게 어, 허탈함을 안겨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브랜드가 고객에게 세일을 제공한다라는 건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반대로 그를 제공함으로써 고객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마케팅 수신 동의를 하지 않은 고객을 수신 동의하는 조건으로 우리가 쿠폰을 지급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꽤 오랜 기간 동안 접속을 하지 않은 고객들에게 우리가 웰컴 혜택을 제공해서 새로운 제품 이런 것들 나왔습니다 라고 어, 알람을 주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또한 구매 금액대별로 쿠폰 할인율을 차등 적용해서 전체적인 객단가를 우리가 높이기도 하고요. 어, 혹은 연관 제품을 우리가 싸게 공급을 해가지고 어, upselling이라고 하죠. upselling이나 연관 제품을 함께 파는 cross-selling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작은 혜택을 자주 세일을 하는 것보다 큰 혜택으로 한 번에 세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카페나 커뮤니티 같은 데 가보면 핫딜이나 특가 정보다라고 하는 게시물이 어, 돌아다니게 됩니다. 사실 세일의 시작은 브랜드가 하지만 우리 브랜드만의 잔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이것을 바이럴하고 어, 더 확산시키는 역할은 고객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외부의 홍보가 잘 되려면 기본적으로 세일에 대한 규모감과 위력이 굉장히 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혜택을 자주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큰 혜택을 한 번에 몰아서 하는 편이 어, 유리합니다. 자, 이처럼 세일은 단순히 브랜드에서 재고 소진이나 혹은 돈을 벌기 위한 그런 행위라기보다는 명확한 전략 아래에 움직여야 되는 마케팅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보다 보면 사실 이 세일이라는 게 너무 남발되다 보니까 사실 명확한 대의 명분도 없고요. 그리고 운영 원칙도 없습니다. 그리고 브랜드가 고객한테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지 그것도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 고객 입장에서도 사실 혜택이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의 그런 미미한 의미가 없는 그런 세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브랜드에서 그동안 운영해온 세일을 뒤돌아보면서 과연 적절한 명분을 가지고 했는지, 또 고객한테 매력적인 혜택을 제공함과 동시에 브랜드에서 또 고객으로부터 어, 무엇을 얻어내고자 했는지 이런 부분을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이 세일, 이 세일을 어떻게 마케팅적으로 활용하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